안녕하세요. 하찮은 인생 언니입니다.
안녕하세요. 동생 포라입니다.
네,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말했듯이 과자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, 우리 그러고 보니까 리뷰 <laughs> 채널 맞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여러분 초반에만 이럴 겁니다. <laughs> 나중에는 이제 리뷰할 거 떨어져서 그냥 티키타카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.
맞아요.
오늘은 포라가 노브랜드에서 3개 갖고 오고 제가 그냥 마트에 가서 노브랜드가 아닌 걸로 3가지를 가지고 와봤는데, 사실 제가 한 가지 생각했던 거 있었던 거 알죠?
네.
조청류가 좋아하는데 오늘 마트에 그게 안 보이더라고요.
아쉽네요.
그걸 찾으러 과자 코너를 다 돌았는데 우리 동네 마트가 너무 조그만가 봐요.
그래도 거의 대부분 그 맛을 아실 테니까.
조청류가 추천입니다.
<laughs> 그러면 두 번째로 좋아하는 과자는 어떤 거예요?
<laughs> 사실 이거는 제가 좋아해서 갖고 온 건 아니에요. 제가 썬칩 핫 스파이시는 좋아하거든요. 근데 오늘 핫 스파이시 고르려고 딱 보니까 제가 못 보던 맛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 궁금해서.
그러게요. 저도 처음 봤어요. 갈릭 바게트 맛.
갈릭 바게트. 제가 갈릭을 좋아해서 <laughs> 갈릭 바게트 맛이 어떨지 궁금해서 갖고 와봤는데, 사실 요즘에 과자 보면서 아, 이 맛이 궁금해 이런 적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썬칩 갈릭 바게트 맛이랑 그 옆에는 구운 감자네요.
네, 사실은 제가 좋아하는 건 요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노브랜드 제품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고구마 맛으로 이렇게 나오는 애가 있어요. 그게 맛있는데 제가 노브랜드를 안 하기로 하기도 했고 그 마트에는 없어서 비슷해 보여서 사왔는데, 제가 아까 배고파서 한 통 꺼내서 먹어봤거든요. 근데 그냥 되게 심플한 맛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, 아, 그냥 에이스 보이는 거 갖고 올걸. 그래서 믹스커피랑 타먹으면서 그 얘기할 걸, 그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.
아쉽네요.
근데 뭐 감자 맛은 그렇게 크게 호불호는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골라봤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펑리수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깜짝 놀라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가격도 뭐 되게 비싸진 않았던 것 같은데 사실 가격이 지금 기억이 안 납니다. 2,900 얼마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8개나 들어있어요.
많이 들어있네요.
펑리수 한 박스 사도 8개씩 들어있으면 가격이 꽤 하잖아요. 그죠?
돈 10,000원 돈 하죠.
예, 그래서 이건 도대체 어떤 맛인지 궁금해서 일단 사봤습니다. 안에 내용물을 먹어보면 알겠죠? <laughs>
저는 노브랜드에서 준비한 과자입니다. 이거는 치즈 웨이퍼롤.
웨이퍼롤이 맛있긴 하죠. 근데 치즈 맛은 저도 못 먹어본 것 같아요.
엄청 치즈 맛이 진하거든요. 이거 한번 기대해 보셔도 돼요.
아, 먹어봤어요?
그리고 그럼요. 제가 좋아하는, 그러니까 노브랜드에서 먹어보고 제일 좋아하는 베스트 3를 제가 가지고 온 거거든요. 두 번째는 이거 나온 지는 그렇게 오래 안 된 것 같아요.
초콜릿.
네, 초콜릿인데 굉장히 큰 편이에요.
아몬드 초콜릿 좋아요.
이게 아몬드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카라멜도 같이 들어있거든요.
달겠군요.
엄청 달아요. 근데 맛있어요.
아, 크기도 크고 포장도 싸 보이지 않는데.
고급스러워 보이죠?
네.
이거 1,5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역시 가격은 노브랜드네요.
이 두 가지는 1,000원도 안 한 것 같아요.
정말요? 이런 통에 들어있는 과자가?
네. 네. 이게 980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왜 프링글스 유명하죠?
네.
거기도 sour cream and onion 팔잖아요. 그 맛이어서 사봤거든요.
짜요?
짭조름해요. 근데 맛있어요.
제가 프링글스는 좀 짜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한번 먹어봐야겠네요.
네, 짜기는 짠데 프링글스랑은 좀 다르긴 달라요. 근데 저는 이 맛을 좋아해서 이거 되게 자주 먹었어요.
자, 오늘은 우리가 17차랑 마셔보기로 했어요.
오늘은 이거랑 같이 먹어보도록 했어요.
이게 호불호 없이 <laughs> 먹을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17차인가요?
네, 이건 맛있습니다.
잔도 너무 이쁘네요.
이쁘죠? 빈티지 코렐이에요. 빈티지 코렐을 되게 좋아해서 이게 지금 제 거는 더 비싼 빈티지 코렐입니다.
네.
이게 접시랑 세트로 있는데 되게 빈티지하죠?
네.
되게 이쁩니다. 제가 아끼는 아이들이에요. 아껴서 꺼냈어요.
정말 이쁜 것 같아요. 그럼 뭐부터 먹어볼까요?
좀 약한 맛부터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여기는 다 세요.
그럼 구운 감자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손 깨끗합니다. 많이 들었어요.
정말 많이 들어있네요.
그 고구마보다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생긴 거는 이렇게 밋밋하게 생겼고요.
아, 그래요?
맛도 사실 좀 밋밋합니다.
네, 이렇게 스틱이죠?
아, 얘는 꼭 마실 게 필요해요. 목이 콱 막히네요.
딱 한 입 씹자마자, 아, <laughs> 음료수가 먹고 싶은?
근데 맛은 그냥 고소하죠.
짭조름하면서
돈 주고 또 사 먹을 것 같진 않은데. <laughs> 죄송합니다. 여기가 어디 거냐.
했대요.
해태네요. 그거 뜯어봅시다. 아, 요즘에 과자 포장지가 너무 과해요.
깨질까봐 그러나 봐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종이 재질 같아요, 그냥.
원래 퐁니수가 그런 종이 재질로 돼 있긴 했었어요. 조금 못생기긴 했네요.
그리고 더 딱딱해요.
<laughs>
좀 딱딱하죠?
조금 더 단단한 느낌은 있네요.
일반 퐁미수보다.
그리고 안에 있는 잼도 되직하다 그래야 되나? 예전에 먹었던 건 좀 더 윤기가 잘잘 흐르는 비주얼이었는데 이거는 좀 맛을 봅시다.
그래요. 물을 찾게 되네요.
<laughs> 차랑 마시면 뭐 괜찮은데 단맛은 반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펑리수보다 덜 달지만 버터리한 향은 좀 있고, 뭐 아주 단 펑리수를 원하시는 거 아니면 그냥 괜찮은데요? 이 가격이면?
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차랑 꼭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티푸드로 먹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안에 내용물도 더 꾸덕꾸덕한 느낌인데 많이 안 달아서 먹기 좋은 것 같아요.
그냥 차 한 잔에 하나 정도 까서 먹을 정도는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런 것 치고는 가성비도 나쁘진 않네요.
다음은 썬칩 먹어볼까요? 우리 초콜릿을 제일 마지막에 먹을게요.
자, 옆구리를 이렇게 뜯어서 몇 개를 꺼내봅시다. 생긴 건 썬칩하고 똑같이 생겼어요. <laughs> 색깔은 좀 노리끼리하고, 냄새가 마늘빵 냄새가 팍 납니다.
똑같이.
<laughs>
열자마자 그 향이 나요.
향은 아주 딱 마늘빵이네요.
마늘빵의 맛은 아닌데 그냥 고소한 마늘향의 과자? 마늘빵 맛은 그닥 나지 않는 것 같아요. 향은 마늘향이 많이 나는데 마늘빵을 <laughs> 생각하고 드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그냥 고소한 맛은 있네요, 확실히.
그냥 마늘빵 말고 마늘향 과자를 생각하면,
네, 마늘 과자 뭐 이런 정도인 것 같아요.
근데 괜찮아요.
그냥 고소한 맛에 먹기에는 괜찮은데요?
맛있네요.
있으면 먹을 것 같기는 하네요.
있으면 거부감은 안 들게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펑리수 때문에 단맛을 못 느꼈는데 지금 다시 하나 먹으니까 단짠이 있네요.
<gasps> 그쵸.
여러분 이거 먹을만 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정정해서. <laughs> 좀 아까 그냥 소스였거든요. 근데 입을 헹구고 다시 먹어보니까 괜찮은데요?
전 그래서 일부러 두 개를 먹어봤는데, 괜찮아요.
그러니까 두 번째 먹으니까 아까 사실 하나 먹었을 때는 펑리수하고 맛이 섞여가지고 이게 무슨 맛이지? 이게 딱 와닿지가 않았거든요. 근데 하나를 더 먹으니까 얘 맛이 느껴지네요. 아, 이거 괜찮네요.
다음은 노브랜드 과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괜찮습니다, 여러분.
이번에 먹어볼 거는 이 노브랜드 제품인데 제가 여기다가 담아놨어요. 하나 드셔보실래요?
무슨 맛이라고 그래야 되죠? 나는 사워크림 맛도 별로 안 나는 것 같고 어니언 향도 별로 안 나는 것 같은데 확실히 덜 짜긴 하네요.
네, 프링글스가 너무 짜잖아요.
프링글스보다.
그래서 저는 이 정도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랑 비교할 수 있는 과자가 이거 아시죠?
유명한 겁니다.
<laughs>
유명하고 많이 많이 들었어요. 한 박스에.
이게 포테토 크리스피라고 하나요?
그런가 봐요.
이거
이름도 모르고 이태껏 먹었습니다.
두 가지 맛이잖아요. 이 초록색이 있고 갈색 상어?
그거는 맛이 없어요. 그거는 약간 꼬린내가 나요. 치즈 맛인가 뭐 그럴 거예요.
두 가지인데 저도 이 맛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이게 저도 이 맛만 먹어요.
이거 하나 먹어볼까요?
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제가 진짜 맛있어서 좋아합니다. 혀에 닿을 때부터 틀려요. 그죠? 그리고 또 앞에 있잖아요. 그러면 멈춰지지 않습니다. <laughs> 노브랜드 딴 거 많이 좋은데 저는 감자칩은 별로 내 취향이 아닌 것 같습니다.
두 번째는 이거 정말 맛있다고 했어요, 다들.
나도 그렇게 말했으면 좋겠네요.
그러길 바래요. 까다로운 언니 입맛에도 맞기를. <laughs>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너무 많으니까 하나씩 놔드릴게요.
한 개만.
저도 손 깨끗합니다.
어우, 뭐가 많이 들었는데 치즈가?
치즈향 엄청 많이 나요.
진짜 꼬리꼬리한 치즈향이 아주 진하게 납니다. 이건 맛있네요.
맛있죠?
<laughs>
치즈 웨이퍼 이게 세 가지 맛이에요.
이건 놓고 가세요.
세 가지 맛인데 치즈 맛, 바닐라 맛, 초코 맛.
<laughs> 치즈 맛이 이 정도면 딴 건 더 달겠는데요?
엄청 달아요.
이거 진짜 맛있다. 과자도 되게 그 웨이퍼스럽게 바스락바스락 아주 사각사각 이런 바스락거리는 맛이고요. 치즈가 정말 진짜 많이 들었어요. 근데 냄새는 약간 꼬리꼬리 치즈 냄새였는데 먹으니까 되게 맛있다.
치즈 맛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
이거 애들도 엄청 좋아하겠는데요? 여러분, 얘는 강추입니다. <laughs>
마지막은 초콜릿 먹어볼 거예요.
사실 기대는 저걸 되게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얘가 지금 너무너무 맛있어서 쟤는 어떨지 모르겠네요.
뭐야?
포라는 이거랑 이거랑 둘 중엔 뭐가 좋아요?
<laughs>
<laughs> 너무 힘든 결정인가요?
둘 다 먹으면 안 돼요?
아니, 그래도 만약에 둘 중에 한 개만 먹을 수 있다 그러면.
<laughs> 이렇게 들어있는데 안에 보이세요? 뒤에?
예, 많이 박혀있네요.
아몬드가 박힌 게 이렇게 보여요. 그래서 이거 잘라서 드릴게요. 너무 다니까 한 칸씩만 해서 먹어볼게요. 이렇게 한 칸.
초콜릿은 밀크 초콜릿 맛이고요. 이것도 맛있다.
맛있죠?
너무 달아요. 근데 맛있어요. 초콜릿이 너무 단데 아몬드나 이런 견과류가 박힌 걸 먹으면 걔네가 약간 맛을 중화시켜 주잖아요. 그래서 좀 들은 걸 좋아하거든요.
저도요.
빼빼로도 아몬드 빼빼로를 그래서 좋아하는데 여기는 아몬드가 되게 바삭바삭하네요. 크런치해요.
아몬드를 캐러멜에 한번 섞은 것 같아요.
캐러멜이 들어있다 그랬죠?
네.
엄청 단 게 그래서 그런가 봐요.
네. 아몬드를 캐러멜에 코팅을 해서 그 다음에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반 초콜릿보다도 안 질리고 씹는 맛도 있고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초콜릿이에요.
씹는 맛이 확실히 있습니다. 바삭거리면서 깨져요. 그게 진짜 캐러멜이 겉에 코팅을 하고 있으면 그럴 수 있겠네요.
맞아요.
그냥 견과류가 바삭한 맛이 아닌 것 같았거든요.
맞아요. 제 생각에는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.
저는 둘 중에 하나 먹으라 그러면 무조건 얘입니다. 저는 여기에 꽂혔습니다.
너무 맛있죠?
<laughs> 우리 집에 올 때마다 하나씩 사갖고 오세요. <laughs>
오늘 이렇게 좋아하는 과자들을 먹어봤는데
제가 산 거보다 이게 제일 맛있는데요?
제가 오늘 한 건 했네요.
1등.
1등, 2등은요?
얘가 2등.
아, 진짜요?
<laughs> 얘는 그냥 서비스로 갖고 온 건데 2등.
저는 이렇게 공동 1등?
나는 얘만 1등. 사실 제가 좋아하는 걸 갖고 온 게 아니라 그렇습니다.
그렇죠.
제가 좋아하는 거 조청유과를 갖고 왔으면 <laughs> 걔도 어디 한 자리 꼈을 텐데. <laughs> 얘네는 궁금해서 갖고 온 건데 그래도 그냥 얘도 먹을만 하죠.
네. 생각보다 괜찮아요.
이거는 포라가 갖고 가고 <laughs> 이건 나한테 주고 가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 언니 드리고 갈게요.
아, 오늘 과자 하니까 되게 좋네요. 즐거운 흥겨운 분위기에.
절대 남기지 않습니다. 나중에 촬영 끝나고 다 먹도록 할게요.
오늘 즐거운 하루였네요.
아, 너무 행복했어요.
<laughs> 아, 여러분 과자 리뷰가 이렇게 재밌는 거면은 매번 한 번씩 해도 되겠는데요. <laughs> 심심할 때 한 번씩 합시다.
맞아요. 다음에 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.